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사백십팔 강이죠. 자, 우리 어, 수능특강 수학원의 오 강입니다. 자, 레벨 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가 자, 문제에서 자, 나 등차야 라고 얘기를 하면요. 자, 등차 수열의 자, 다른 표현 방법이죠. 자, 등차 수열의 다른 표현 방법이 뭡니까? 예를 들어서 에이 십이면 뭐라고 표현하면 돼? 에이 원 플러스 구 디라고 표현하면 되죠. 됐어요? 자, 통해서 뭐와 뭐를 구합니까? 초항과 공차를 구하면, 만약에 문제에서 항을 요구하면 일반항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등차 수열 일반항 어떻게 됩니까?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로 가주시면 되고요. 합을 요구하면 합공식 쓰면 되잖아. 자, 이분의 항의 개수 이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로 가주시면 되죠. 됐습니까? 자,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에이 원이 삼이다. 자, 에이 포는 구래요. 아이고, 너무 쉽네. 자, A, 에이 포는 어떻게 됩니까? 에이 원 플러스 삼 디가 되겠죠. 이 친구가 구고요. 지금 이 친구가 삼이라고 줬어요. 그럼 공차는 얼마면 됩니까? 삼 디는 육이니까 공차 이면 되죠. 초항과 지금 공차를 알고 있는 거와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에이 여덟은 에이 원 플러스 칠 디가 되겠지. 그럼 삼, 이, 칠에 십사. 그러면은 십칠 나오겠네요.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등차 수열에 대해서, 자, 등차 수열이에요. 항 오 번과 항 삼 번에 뭐예요? 차죠. 그러면은 당연히 공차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공차가 몇 개 차이야? 두 개 차이잖아. 걔가 지금 얼마 나왔다? 십이가 나왔어요. 그럼 D는 얼마가 돼요? 육이 되겠죠. 그럼 항 십 번과 오 번의 <laughs> 차이는 뭡니까? 공차가 몇 개예요? 다섯 개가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여기다 뽕 넣어주면 오, 육에 삼십 되면서, 어, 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는요, 항을 통해서 지금 여기서 합을 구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요. 자, 요 아저씨부터 해보자. 자, 에이 원 플러스 D가 얼마다? 오다야. 자, 우리 여기 좀 자-, 장난을 좀 쳐놨는데, 에이 오에서 에이 포를 빼면 등차에서는 뭐 나와요? 공차 D가 나오지? 그걸 반대로 빼면 어떻게 됩니까? 마디가 되겠죠. 마디. 그러면 삼. 자, D 값은 얼마예요? 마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 아저씨 어디다 넣어줘요? 여기다 넣어주는 순간 에이 원, 마삼 넘어가면 플러스니까 에이 원은 팔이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에스 십을 구하래요. 자, 에스 십은 어떻게 돼요? 이분의 항의 개수 이 에이 원, 에이 원이 팔이래요. 자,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요렇게 계산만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 아저씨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십오가 나옵니다. 자, 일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사 번 문제 보시면요.
사하고 십 사이에다가 자, 뭔가를 넣어서 새로운 수열을 댔대요. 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했는데 이 순서대로 뭐랍니까? 이 순서대로 등차를 이룬대요. 지금 항의 개수가 몇 개로 바뀌었어요? 여섯 개로 바뀌었죠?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공식이 이분의 항의 개수, 초항 플러스 끝항이 있는 것도 알죠? 됐어요? 그러면은 내가 일단 얘를 다 더할 거야. 여섯 개를 다 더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분의 항의 개수, 초항 플러스 끝항. 됐어요? 이 아저씨 하면은 뿅뿅 약분하면 얼마 나와요? 사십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걸 다 더한 게 사십이면 얘네들은 뭐겠니? 사십이에서 이 아저씨와 이 아저씨를 빼주면 요 친구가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사십이에서 십사를 빼면 얼마 나와요? 이십팔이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포가 돼주겠네. 그래서 답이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볼게요. 자, 우리가 등차 수열에, 어, 지금 등차 수열하고 있죠. 자, 등차 수열 에이엔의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하자. 그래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어, 에스엔 플러스 일 빼기 에스엔이 마이너스 오엔 플러스 사십이라는 정보를 줬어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합과 일반항 사이에 관계하면은 에스엔에서 에스엔 플러스 일하면 뭐 나온다? 에스엔 플러스 일, 에스엔 마이너스 일하면 뭐 나온다고 그랬어요? 에이엔이 나온다고 배웠죠? 그러면 에스엔 플러스 일에서 에스엔을 빼게 되면 에이엔 플러스 일이 나오게 되겠지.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는 뭐예요? 이 아저씨가 마 오엔 플러스 사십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니네 잘 생각해봐. 이게 뭐예요? 이 아저씨가 에이엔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면 따지고 보면 나는 에이엔을 구하려면 얘들아 요거를 n으로 만들려면 n 자리에다 뭐 집어넣으면 되니? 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자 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에이엔이 되지? 그러면은 내가 n에다가 엔 마이너스를 넣었으니까 이 건너편에 있는 n에다가도 엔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 마 오엔 플러스 사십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일반항이 마 오엔 플러스 사십오야. 자, 그래 놓고 문제에서 뭘 요구했냐면은 첫 번째 항 구하고요. 야, 너 언제 음수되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은 일반항을 구했으니까 마 오엔 자, 플러스 사십오가 너 언제 음수가 되니? 그리고 첫 번째 항은 여기다가 일 딱 때려 넣으면 에이원은 얼마가 돼요? 사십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첫 번째 항은 사십이고요. 자, 이 친구 넘어가면 오엔이 사십오고요. n은 구보다 크다 나올 건데, 자, 이 n이 뭐예요? 우리 수열에서는 이 아저씨 자연수를 찾고자 하는 거죠. 그럼 n 값은 얼마예요? 십이 되겠죠. 그래서 둘이 더하면 얼마 나와요? 오십이 나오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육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정의 내려놓고요. 지금 여기서 이런 정보를 줬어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자, 에이투는 자, 에이원 플러스 D고요. 걔가 지금 현재 마오. 자, 문제에서 에스쓰리와 에스오를 줬어요. 나 등차 수열이야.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이분의 항의 개수 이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D니까 이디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분의 항의 개수 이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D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아저씨 양변 이, 이 약분하고요. 요 친구 정리만 해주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육 에이 원 플러스 육 디 십 에이 원 플러스 이십 디 이렇게 되겠죠. 넘기면 사 에이 원, 넘기면 마십사 디 이렇게 됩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에이 원은 어떻게 돼요? 사분의 마십사 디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 디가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요 아저씨를 어디다가 또 넣어줘요? 자, 여기다 이렇게 슉 넣어주시면 D값 계산돼서 나오겠죠. 그럼 D값은 이가 되고요. 자, 보시면 D값이 이면요. 우리 여기다 이렇게, 그렇죠? 여기다 이렇게 쭉 넣어주면 에이 원 얼마예요? 마칠입니다. 그러면은 초항이 마칠이고요. 이거를 뭐 식으로 해도 되는데 에스엔의 최소값이야. 자, 초항이 마칠, 공차는 이니까 마오, 마삼, 마일, 일, 삼 이렇게 나가잖아. 그럼 너희들 어, 에스엔의 최소값은 자, 음수일 때를 계속 더해주면 되잖아. 지금 이 음수일 때가 어디까지예요? 이 네 번째 항까지죠. 됐어요? 그러면 에스엔의 최소값은 에스포에서 등장하겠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 더하시면 마십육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 자, 칠 번 가겠습니다. 자, 우리 등비수열도 마찬가지로 자, 등비수열 얘기가 나오면 자, 등비수열의 다른 표현 방법이죠. 자, 등비수열의 다른 표현 방법 하면 에이 십은 어떻게 돼요? 에이 원 알의 고승 이게 되지 않니? 됐어요? 이 아저씨를 구해, 어, 이 아저씨를 통해서 결국에는 나눗셈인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뭘 구합니까? 초항과 자, 공비를 계산해 되죠. 초항과 공비가 나오게 되면 자, 항을 물어보면 일반항 하면 되고요. 합을 물어보면 에스엔 해주시면 되잖아. 자, 일반항은 어떻게 돼요? 에이 원 알에 엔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요. 에스엔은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초항의 항의 개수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에이 투가 삼이랍니다. 그러면은 에이알이 삼이고요. 에이 포 에이 원 이렇게 썼죠. 에이알 삼 승이 에이 포고요. 초항. 그럼 요 아저씨가 이렇게 약분되면서 얘가 팔인 거잖아. 그럼 공비는 이가 될 거고요. 자, 공비 이 여기다 넣어주시는 순간 초항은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삼이 돼요. 됐어요? 그래서 에이 육을 요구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에이 원 알의 오 승이 되겠죠. 자, 이분의 삼에다가 알의 오 승인 이의 오 승을 곱하면 되겠네. 자, 약분 해주시고 답은 사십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모든 항이 양수래요. 모든 항이 양수가 되려면 초항이, 초항이 일단 양수 나와 주셔야 되고 공비도 양수가 돼야 된다. 이런 논리예요. 자, 그러면 에이 원에다가 에이 투를 곱하면 A 곱하기 에이알 될 거고요. 걔가 십이. 그 다음에 이 친구분은 에이 오승, 에이 오 그러면 에이알의 사 승이죠. 그 다음에 에이 육 하면 에이알의 오 승 이렇게 될 거야. 됐어요? 그 아저씨가 지금 현재 얼마? 이십칠이 되겠네. 됐습니까? 그러면 이 줄이 기역이고 이 줄이 니은이라고 하면 선생님 이 아저씨 여기다 이렇게 적어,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적었어. 됐어요? 그래놓고 양변을 나눠주시면 알 아홉 개, 알 한 개니까 알 여덟 개 될 거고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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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는 약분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아저씨 어, 삼으로 약분해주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사, 여기는 구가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쓸지는 모르겠으나 이 아저씨 상태에서 뭐 제곱을 풀어버리면, 자, 이 아저씨를 알 사 승의 제곱으로 놓고 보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풀마 이분의 삼이 나오는데 양수 형태로 가져야죠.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볼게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에이 삼, 에이 사의 곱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에이알 제곱, 자, 얘는 에이알 삼 승. 자, 그래 놓고서 요 아저씨를 어, 이거 어떡하지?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A 제곱 알 오 승이고요. 내가 알고 있는 정보 가지고서 이 아저씨를 해결하려면 A 제곱 R에다가 알 사 승으로 정리하면 이 친구는 위에서 구해놨고요. 이 친구는 여기 있어요. A, A, R 여기 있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십이 곱하기 이분의 삼이 되면서 약분하면 육, 삼, 십팔 이렇게 되겠지. 그 답이 삼 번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coughs> 자, 우리 이제 네 문제 남았어요. 레벨 일에. 자, 가봅시다.
자, 구 번 문제 보시면 모든 항이 음수인, 어, 이것도 뭐 모든 항이 음수래. 자, 자, 등비수열이 모든 n에 대하여, 자, 이런 얘기 했어요. 자, 요런 말을 했어요. 자, 우리 이렇게 놓고 보면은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를 해봤자 전항, 다음항, 전항, 다음항 이런 뜻이잖아. 다음 항이 더 컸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놓고 요 아저씨가 삼분의 십일 때 요 아저씨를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됐어요. 그럼 지금 유일한 정보가 얘죠, 얘. 에이 삼 분의 에이 투 에이 포잖아. 이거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 그치? 일단은 요 아저씨를 놓고 보면은 등비수열이에요. 자, 에이알 제곱분의 에이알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요 친구 이렇게 놓고 보면은 에이알 제곱분의 에이알 삼승이죠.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여기서 뭐 남아요? 알분의 일 남고, 요 친구는 뭐 남아요? R 남고, 걔가 삼분의 십이랍니다. 됐습니까? 그래놓고 양변에다가 삼알을 곱하면, 자, 삼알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삼이 나오죠. 삼알을 곱하면 삼알 제곱 되죠. 삼알을 곱해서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 알 이렇게 되면서 영이 되겠네. 그럼 이 아저씨는 삼, 일, 삼, 일, 마마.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삼 알 마이너스 일. 자, 알마 삼은 영 이렇게 됐어요. 그럼 r 값이 얼마란 얘기야? 자, r 값이 삼분의 일이거나 r 값이 삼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래 놓고 지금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냐면, 자, 봐라. 어, 문제에서 요구한 게 에이엔, 자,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 지금 다음 항이 어떻게 됐다고? 더 커져라 이런 뜻이잖아. 그치? 됐어요? 다음 항이 뭐해라? 조금 더 커져라. 그러면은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모든 항이 뭐 음수, 이거는 실제로 뭐 큰 의미는 없어요. 큰 의미는 없어. 자, 그래 놓고 보면은 이 아저씨 다음 항이 더 커지라고 하면, 잠깐만요. 이게 지금 아, 선생님 지금 코가 너무 많이 나와서 좀 코 좀 해결 좀 할게. 미안합니다. 자, 지금 요게 헷갈릴 수도 있는데 선생님 예를 좀 들어줄게요. 자, 뭐냐면요. 자, 우리가 첫 번째 항이, 아니 뭐 이런 내, 이런 내용이에요. 마삼과 마일을 놓고 보면 누가 더 큽니까? 얘가 더 크다라고 하잖아. 됐어요? 그럼 모든 항이 음수라 그랬기 때문에 내가 이 아저씨 마오로 출발해 볼까요? 자, 그럼 공비가 삼이면, 그 다음에 공비가 삼분의 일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라고. 그러면 이 아저씨가 삼이면 어떻게 돼요? 마 열다섯 되고요. 자, 삼분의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마 삼분의 오잖아. 그러면 지금 얘가 만약에 에이원이면 얘가 에이투고 얘도 에이투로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비교해보면 에이원과 에이투 비교해봐. 자, 마 오와 마 열다섯 놓고 보면 누가 더 큰 거예요? 에이원이 더 큰 거죠. 자, 마 오와 마 삼분의 일 놓고 보면 에이원과 에이투 놓고 보면 얘가 더 크게 되잖아. 됐어요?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런 관계가 되겠죠. 다음 항이 더 커져야 되니까 공비를 요 친구를 써줘야 되겠죠. 됐어요? 자, 그래 놓고서 문제에서 에이투 더하기 에이포, 자, 에이쓰리입니다. 자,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에이알, 에이알 삼승. 그러면 A로 묶어주면 R, 에이알 삼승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에이알 제곱이 되니까 초항은 필요가 없었네. 무슨 말인지 돼요? 됐어요? 자, 그러면 아, 이거 아니군요. 쏘리. 문제를 잘못 봤네. <laughs> 자, 여기 요거 구하래요. 자, 에이육, 에이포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에이알 오승, 에이알 삼승 되니까 알 제곱이 되겠죠. 자, R은 삼분의 일이라고 가정했으니까 구분의 일이 되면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십 번에 자, 첫째 항이 팔이고, 아, 첫째 항이 삼이고, 자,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 하자. 그래놓고 요런 관계식이 성립했대요. 팔 에스 육 등비수열 합이죠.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초항의 항의 개수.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삼십오 에스 쓰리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자, 초항의 항의 개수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팔 곱하기 공비 마이너스 일 초항의, 자, 요 아저씨가 R의 육 승 빼기 일의 육 승으로 보면 R의 삼 승 빼기 일, 자, R의 삼 승 더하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않니? 그럼 내가 이 아저씨 R의 삼 승 빼기 일, 자, R의 삼 승 플러스 일 이렇게 놓고 보면은 공비 마이너스 일 초항에 R의 삼 승 마이너스 일 놓고 보면 앞에 삼십오 있었고요. 요 모양이 어디에 그대로 앉아 있어요? 여기 그대로 앉아 있네. 그럼 뭐 할 수 있어요? 약분할 수 있죠. 그럼 남은 거 적어주시면 팔, R의 삼 승 플러스 일. 자, 건너편에는 누구 두면 돼요? 어, 삼십오를 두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 내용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자, 정리를 해주시면요. 자, 넘기고, 자, 나눠주고, 그럼 알 삼승은 팔분의 삼십오고요. 자, 이 아저씨가 어, 나눠주고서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이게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 알 삼승이 어떻게 됩니까? 팔분의 이십칠이 되겠죠. 팔분의 뭐가 된다고? 이십칠. 그럼 누구를 세제곱해서 자, 어, 이놈이 됐니? 그러면은 이분의 삼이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문제에서 초항은 삼이라 그랬고요. 에이 투 구하래요. 그러면은 에이알을 구하는 거니까 삼 곱하기 공비 이분의 삼 해주시면 되죠. 됐어요? 그래서 답은 이분의 구가 됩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 이렇게 되겠네. 자, 십일 번 가보겠습니다. 모든 항이 양수인 두 등비수열, 어, 등비수열, 어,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포가요 순서대로 뭐랍니까? 순서대로 등차를 이룬대요. 모든 항이 양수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막 써도 되는데, 일단은 에스 원과 에스 투와 에스 포가 등비수열의 합이야. 그런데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 이 세 수가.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등차 수열이 드-, 어, 세 수가 등차면 등차 중항. 자, 내부의 두 배는 뭐가 돼요? 사이드의 합이 성립하죠. 자, A, B, C가 등차를 이룬대. 그러면은 자, B는 등차 중항이고요. 이분의 A 플러스 C를 따르는 게 등차 중항 아니니? 그러면은 양변에 이 곱하면은 이비는 A 플러스 C. 그래서 내부의 두 배는 사이드의 합. 이게 성립하는 게 등차 중항이죠. 그러면은 이 에스 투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에스 원은요 에이 원이랑 같아야지. 그 다음에 에스 포는 어떻게 돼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를 뜻하는 거 아닙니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 전개하면 이 에이 원, 이 에이 투 이렇게 되고요. 건너편에 이 에이 원, 이 에이 원이니까 얘네들은 사라지겠죠. 이렇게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에이 투가 이렇게 넘어와 주시면, 아니면 이 친구가 이렇게 넘어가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얘네들을 다 넘겨도 되고요. 알았어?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 다 넘어왔다고 치면 에이 투가 얘 하나 없어지니까 에이 투 빼기 에이 쓰리 빼기 에이 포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등비수열이었어요. 됐어? 자, 에이 투는 어떻게 돼요? 에이알, 에이알 제곱, 그 다음 에이알 삼승은 영이다라는 식이 나오죠. 그럼 내가 여기서 에이알로 묶어주면 뭐가 됩니까? 일 빼기 R 빼기 R 제곱은 영이 되겠네.
됐어요? 그래놓고 뭐 양변에 일 곱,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고 하면요. 이 부분만 바꿔주면 r제곱 마이너스 r 플러스 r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될 거 아니야. 지금 우리 뭐 구하러 왔죠? 등비 수열이, 아, 공비를 구하러 온 거야, 공비. 됐어요? 그럼 공비에 관련된 이 차식 여기 앉아있잖아. 그럼 근의 공식 때린다고 치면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자 루트 오는 대략 얼마라고 배웠어요? 이 점 찌질이라고 배웠죠. 그러면은 모든 항이 양수인 공비를 구하니까 공비는 영보다 큰 오빠, 이 둘 중에 영보다 큰 오빠는 마일 플러스 루트 오가 돼줘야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어, 답은 일 번 이렇게 되겠죠. 자, 십이 번 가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마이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에이엔, 그리고 비엔은 그 등차를 지수에 올렸어요. 됐습니까? 자, 가봅시다. 뭐 이거 지금 뭐 원래 이게 아, 아니야, 그냥 할래. <laughs> 자, 갑시다. 에이엔은 자, 첫째 항이 마이고 공차가 삼이에요. 뭐 에이원 플러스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해주셔도 되고요. 등차 수열은 n에 관한 일 차식 n 앞에 공차니까 삼 엔, 일 넣었을 때 얘가 나오려면 요 아저씨가 앉아있으면 되지. 됐습니까? 그러면은 일반항 찾았고요. 그 아저씨를 지수에 올렸대요. 밑이 이인, 그러면 삼의 n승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이 아저씨를 비 오, 비 육 해가지고 비 구까지. 그럼 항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구하면 되잖아. 됐어요? 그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얘가 초항이고, 자, 일단 넣어볼게요. 그럼 여기다 오 넣으면 어떻게 돼요? 십오 빼기 십이니까 이의 십 승이죠. 자, 육 넣어볼게요. 열여덟 빼기 오니까 이의 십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의 십육, 그 다음에 공차가 삼이 되네. 지수가. 그럼 십구. 그 다음 이의 이십이지. 그럼 얘가 초항이고요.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 뭐 곱해진 거야? 이의 삼 승이 곱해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공비가 돼주겠죠. 그러면은 등비수열 합공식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초항의 항의 개수가 몇 개였습니까? 항의 개수 다섯 개였잖아. 얘만 정리해주면 되겠네. 됐어? 그러면 이 아저씨, 자, 팔 마이너스니까 칠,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이의 십 승 그대로 있고요. 이 뒤에만 정리해서 비교해주면 되겠네. 그럼 이 아저씨 하면 어떻게 돼요? 이의 십오 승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 놓고서 요 아저씨 놓고 보면은 칠, 이의 십 승 맞고요. 이의 m승이랑 얘랑만 맞아 떨어지면 되겠죠. 그러면은 m 값은 얼마? <clears throat> 열다섯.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레벨 일에 열두 문항 한번 풀어봤어요. 어, 빠른 속도로 좀 풀었는데요. 어찌되었건 어, 요 정도는 뭐 가뿐하게 풀어줘야죠. 수능을 준비한다면. 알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휴쌤입니다.